여러분 안녕하세요. NGNS TV의 박성훈입니다. 비난으로 입은 상처, 과연 극복이 가능할까요? 오늘은 이 비난으로 인해서 입은 상처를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지, 또는 과연 극복이 가능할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한 구독자분의 사연을 읽어보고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사연을 한번 읽어볼게요. 사실 저는 초중고대학교 어느 정도 인기 있는 사람으로 지냈어요. 그런데 회사에 입사를 한 후 저를 대놓고 무시하는 동료를 만난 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저를 무시하는 말, 표정, 행동 앞에서 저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방향 감각을 완전히 상실했고 결국 1년을 버티다 퇴사를 했습니다. 퇴사 후에도 이런 관련된 꿈을 꾸고 생활하면서도 종종 생각이 날 만큼 트라우마로 남아버렸어요. 한 동네 거주하다 보니까 마주칠까 두려워서 외출도 삼가게 되고요. 그 동료는 자신의 경제력을 과시하면서 절 까내렸지만 나중에 알았어요. 그것도 모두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그냥 자기가 우월해 보이고 싶었나 봐요. 그러나 왜 하필 그 대상이 저였을까요? 그리고 그때마다 대차게 대꾸하지 못한 제가 너무 바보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을 잊고 제 삶을 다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자, 지금 구독자 사연을 같이 읽어봤는데 과거에 이런 일을 겪었거나 또는 현재 이런 일을 겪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누군가가 자신을 굉장히 비난을 한 거죠. 소위 말해서 까내린 겁니다. 어떤 이유에서건 이 사람은 여러분에게 굉장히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그 이야기를 지금 나눠볼 거예요. 그런데 이 극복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가장 먼저 얘기해보고 싶은 건 과연 비난이냐 비판이냐, 이 두 가지를 먼저 확실히 해둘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비난과 비판이 어떻게 다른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일단 비난은요, 출구가 없는 미로랑 똑같습니다. 그냥 맹목적으로 흠집내기가 목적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상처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괴롭힐 수 있을까? 그런 생각으로 얘기하는 게 그냥 비난입니다. 반면 비판은요, 출구가 있습니다. 비판에는 나름의 근거와 이유가 있는데 이걸 잘 활용하게 되면 성장을 위한 밑거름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생각하면 성장을 위해서는 건설적인 비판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리고 이 비판 속에는요, 상대방이 이것을 좀 고쳤으면 좋겠다, 좀 이걸 고치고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섞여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비난과 비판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 비난과 비판에 따라서 대처 방법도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이 비판에 대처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비판은요, 아까 얘기했듯이 성장을 위한 밑거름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비판이 듣기가 좋다는 건 아닙니다.
좀 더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말을 좀 심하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조금 더 순화해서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사람마다 말의 온도도 다르고 또 말의 표현의 성향도 다르기 때문에 이 비판이 조금 더 강할 수도 있고 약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비판의 쟁점이 무엇이냐, 이 사람이 이 비판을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요점이 무엇이냐, 이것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비판의 핵심을 둘러싸고 있는 군더더기들, 그러니까 다양한 표현들이라든가 그런 수사는 좀 걷어내고 그런 핵심을 찾아낼 수 있으면 이 비판이 오히려 자신의 성장을 위한 진짜 밑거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비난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난에는 출구가 없습니다. 그냥 밑도 끝도 없이 흠집내기가 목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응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여러분은 이미 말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반응하지 않는 게 최선의 대책이에요. 하지만 오늘의 주제가 비난으로 인해 상처를 입었을 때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이게 주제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비난으로 인해 상처를 받았을 경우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왜 비난의 상처를 받을까요? 이 비난의 상처를 받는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은 감사하게도 악플이 별로 안 달려요. 다 좋은 말씀을 참 많이 해주시는데 얼마 전에 좀 심한 악플이 하나 달렸습니다. 뭐라 그랬냐면, 야, 이 사기꾼 새끼야 하고 욕이 이렇게 막 써있는데 제가 좀 줄여서 얘기해서 그렇지 굉장히 좀 험악한 댓글이 달렸어요. 그런데 제가 그 댓글을 보면서 과연 느낌이 어땠을까요? 막 분노가 일고 막 화가 나고 아니면 막 우울하고 그랬을까요? 아니면은 아무렇지도 않았을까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런 것을 봤을 때 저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아무런 느낌도 안 들고 그냥 <laughs> 뭐야 그런 생각만 들어요. 왜냐하면 전혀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비난은요, 없던 상처를 만들지 않습니다. 이 비난은 내 안에 있던 감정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 뿐이에요. 특히 내 안에 있는 어떤 열등감, 컴플렉스 같은 걸 건드리면은 완전 폭발적으로 반응을 하죠. 이 사람은 전혀 사실무근의 이야기, 전혀 관련이 없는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콧방귀 낍니다. 그냥 대꾸할 가치를 못 느끼는 거예요. 하지만 뭔가 맞는 말, 부정할 수 없는 말을 하게 되면 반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방구를 꼈어요. 그러면은 옆에 누가 이렇게 냄새만 킁킁 맡아도 막 가슴이 찌릅니다. 혹시 냄새 맡았나? 아니면은 물건을 훔쳤다고 해봐요. 길거리에 있는 경찰 마크만 봐도 막 가슴이 심장이 방망이질을 칠 겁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는 이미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도둑이 제발 저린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이미 알고 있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그걸 건드렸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비난을 받고 그 비난으로 인해서 크게 상처를 받았다면 아마도 그 상처를 받은 원인은 이미 자신 안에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미 내 마음속에서 특정 어떤 무언가에 대해서 열등감을 느끼고, 아, 나는 이게 참 부족해, 나는 이게 없어, 나는 이게 참 좀 그래, 이런 식으로 좀 부정적인 인식이 형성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누군가가 건드렸을 때, 누군가가 그것을 짚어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거죠. 크게 상처를 받는 겁니다. 아닌 줄 알았는데 그거를 마치 인정받은 느낌. 나는 지금까지 애써 그걸 부정해 왔는데 그 사람이 그거를 실제 사실로 만들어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상처를 받는 거죠. 나는 그렇지 않은 줄 알았는데. 자, 그렇다면 과연 이 비난의 상처는 어떻게 극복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 저는 이 극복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과연 이 상처를 극복하는 게 가능하냐, 아니 극복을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이 비난으로 받는 상처는요, 사실 자기가 만들어낸 겁니다. 자기 마음속에 이미 있던 거예요. 내 내면에 있던 열등감이라든가 컴플렉스가 이미 존재했던 것을 누군가가 찾아내고 그것을 건드렸기 때문에 그게 반응을 하게 돼서 더 큰 상처로 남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극복이라든가 여러 가지 해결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바로 문제의 인식이에요. 내가 비난을 받고 상처를 받았다면, 아, 내 마음속에 그런 문제가 있었구나, 내가 그런 열등감이나 어떤 컴플렉스, 감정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문제를 인식한 다음에는 뭘 하면 될까요? 아까 댓글의 마지막에 보면 이런 글이 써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일을 잊고 다시 제 삶을 살 수가 있을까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내용 중에 수정해야 될 내용이 있어요. 바로 어떻게 하면 이 일을 잊고 잊어버리고 라는 그 표현입니다. 만약에 제가 여러분께 빨간 곰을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과연 여러분은 이 빨간 곰을 생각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이 마음은요, 부정형을 인식하지 못해요. 빨간 곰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거나 빨간 곰을 생각하라고 하거나 똑같습니다. 빨간 곰에 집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말인 즉슨 여러분이 상처를 잊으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상처를 더 깊게 만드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상처를 머릿속에서 깨끗이 지워내고 싶은데 그 지워내려고 하는 노력 자체가 더 상처를 생생하게 만들고 마음속에서 떠나지 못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모기에 물려서 막 간지럽잖아요. 그래서 계속 긁으면은 시원한 것 같지만 긁으면 긁을수록 피가 나고 심하면 덧날 수도 있습니다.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비난을 통해서 상처를 받았다면요, 그것을 애써 잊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 잊으려는 시도 자체가 여러분을 더 괴롭게 만들 겁니다. 자, 제가 빨간 곰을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면 빨간 곰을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이 빨간 곰을 머릿속에서 치워버릴 수가 있을까요? 바로 빨간 곰 대신 하얀 개를 생각하라는 말을 들으면 됩니다. 이 심리치료에서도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어요. 어떤 TV를 볼 때마다 계속해서 뭔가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더 이상 못 먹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음식을 뺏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절대 치료가 안 돼요. 대신 이 사람 손에 음식 대신 다른 무언가를 들려주는 거예요. 물병을 들고 있다든가 리모컨을 들고 있다든가 뭔가를 대체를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먹는 것 자체에 중독돼 있다기보다 손이 허전한 걸 못 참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과자를 대신할 수 있는 무언가를 손에다 물려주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것을 잊으려고 하면 오히려 더 깊게 빠져든다고 했죠. 빨간 곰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빨간 곰이 아니라 하얀 개를 생각하세요 라고 하면 그 순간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빨간 곰은 어느새 사라지고 하얀 개만 남게 되는 거죠. 이 말은 어떻게 적용이 되냐면요. 왜 안 됐을까라는 생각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바꾸라는 얘기입니다. 아까 그 댓글 내용을 보면은 아, 내가 왜 그때 그렇게 대차게 대꾸를 하지 못했을까? 왜 내가 그렇게 바보같이 행동했을까라고 왜 초점을 맞춥니다. 잊으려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면 안 돼요. 그 대신 나는 초, 중, 고 그때 되게 인기 많았는데, 대학생 시절에도 인기가 많았는데 그때는 어떻게 해서 인기가 많았던 걸까? 그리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나의 의견을 말하고 나한테 그렇게 못되게 구는 사람한테 대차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그런 해결 방법에 초점을 맞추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 회사 동료와 보내야 했던 1년간의 시간이 정말 힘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정말 들키고 싶지 않았던 또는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던 자신의 어떤 열등감, 컴플렉스 등을 마주하게 되면서 굉장히 무섭고 두려웠을 거예요. 사실 진짜 두려웠던 거는 자신을 까내리고 자신을 비난했던 그 동료가 아니라 내가 알고 있던 그 내 안의 열등감과 마주하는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어떤 과거의 상처를 잊으려는 노력보다 어떻게 하면 더 내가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내가 부족한 점을 채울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기 바래요. 왜 안 됐을까라는 생각보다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맞춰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이 상처의 흔적이 사라지는 건 아니겠지만 적어도 이 상처를 마주할 수 있는 용기는 생길 거라 믿습니다.